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마가복음 일 장 일 절과 로마서 십 장 사 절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서론과 결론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복음의 서론. 복음은 무엇인가? 복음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는가? 이것을 생각을 해보고 또 결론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서론은 먼저 성경을 통해서 나를 보는 거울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거울, 거울. 거울은 무엇일까요? 내 얼굴을 내가 볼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거울을 통해서만이 내 얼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보는, 내 얼굴을 보기 위해서 거울을 보는 것과 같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바라볼 수 있는, 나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이 의문이 있지 않습니까? 나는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며 왜 존재하며 무엇 때문에 있는가? 그래서 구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깨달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세의 율법과 선지를 통하여 어떻게 기록된 모든 성경의 말씀, 이 모든 말씀은 내 마음을 보는 거울과 같다, 거울과 같다. 이것만 기억하면 어떻게 해요? 구약의 모든 서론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에덴 동산 같은 축복의 동산을 주시고, 그리고 타락하고 죄악된 세상과 또 그 세상 속에서 우리를 다시 구원하길 원하시는, 영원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없는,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생각하는 악한, 어릴 때부터 항상 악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이제는 다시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로 옮겨, 옮겨가기 위한 말씀의 깨달음과 지혜와 가르침의 교훈, 기록되는 것이 구약의 말씀입니다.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모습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주께로 돌아갈 수 있는, 주 앞에 나올 수 있는, 십자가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이렇게 나를 볼 수 있는 거울과 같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복음의 시작이라, 복음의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복음의 시작이고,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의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율법의 마침이라. 모든 율법에 우리가 주님과 함께할 수 없는, 영원히 함께할 수 없는 죄악된 나의 모습을, 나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게 주님이 찾아와서 우리를 영원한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의 하나님의 약속의 계획과 설계하심과 인도하심의 성경 안에 알려져 있는, 기록되어 있는 이 비밀을 깨달아 알고 내 모습을 발견하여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귀한 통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 <clears throat> 나를 볼 수 있는, 내 모습이 발견할 수 있는, 나는 누군가? 아, 죄인이로구나. 바울이 말합니다. 나는 가장 작은 자 중에 작은 자라 그렇게 말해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을 알게 되면, 주님을 만나게 되면 <clears throat> 말씀을 통해서 나를 보면은 내 모습이 가장 작은 자 중에 작은 자로구나. 내가 죄인 중에 괴수로구나. 이러한 나의 죄악된 모습, 나의 더러운 모습, 나의 추한 모습, 쓰레기 잡초처럼 하나님 앞에 대적자가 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자기의 옳은 대로 자기 소견대로 하나님의 배신자가 되어서 살아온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래서 깨달음, 깨달음. 아, 내가 이런 추한 자였구나. 내가 이렇게 죄악되었구나. 내가 <clears throat> 죄인 중에 죄인이 내 모습이었구나. 내 모습이었구나. 성경은 다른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조의 시작과 모든 과정 속에서 나와의 연, 연결이 돼, 연결이. 그냥 구약 성경은 구약이고 신약은 신약이고 이렇게 따로 보면 안 됩니다. 구약의 모든 성경을 통해서 내 모습을 발견하고 신약을 통해서 나의 삶과 적용되어서 삶으로 연합이 되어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길이고 하나님의 이 기쁜 소식, 좋은 소식, 아름다운 소식, 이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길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이 구원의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성경은 내 모습을 보고서 이제는 주님의 은혜의 자리로, 축복의 자리로, 복음의 자리로 나가기 위한 모형과 그림자. 구약은 모형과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건축을 지으려면 모델하우스와 짓는 것 같습니다. 본 건물이 짓기 전에는 먼저 설계하고 계획하고 해서 어떻게 해요? 그 설계대로 해서 모델하우스를 져서 그것을 다 공개합니다. 다 알려줍니다. 알려줍니다. 그와 같은 거예요. 구약은 하나님이 모든 세상의 역사를 계획하시고 기록하시고 설계하시고 모든 것을 선지자를 통해서 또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낱낱이 기록해서 우리가 잘 알 수 있도록, 우리 잘 깨달을 수 있도록 기록해놓고 전해, 전해, 전해주는 것이 <clears throat> 이 율법의 복음, 복음. 복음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나를 보고 하나님이 무, 무엇을 우리에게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함으로 말미암아 이 순종의 삶으로 나가는 하나의 모형, 모델하우스와 같은 모형과 그림자. 그래서 복음이 오기 전, 전 단계, 전 단계. 그래서 요한의 세례를 잘 받아야만이 그 다음에 복음이 시작됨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라 했습니다. 율법의 마침. 율법의 마침 누구예요? 요한까지, 요한까지. 요한까지가 모든 율법과 모세 율법과 구약의 선지자의 모든 글이 어떻게 해요? 마침표를 찍었다, 마침표를 찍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의 마침은 요한까지, 요한까지. 마지막 선지자, 마지막 선지자. 요한까지가 마침표를 찍는. 그래서 <clears throat> 나는 죽고 예수의 생명이 시작되는 새로운 시작 복음으로 가기 위해선 반드시 내 마음에 나를 비춰보는 십자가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앞에서 나를 비춰보니 내가 죄인 중에 죄인이었고 괴수 중에 괴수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서게 되면은 내 모습이 보입니다. 주님을 모를 때는 내가 잘난 줄 알고 내가 모든 것이 대단한 줄 알고 내가 능력인 줄 알고 자기의 옳은 대로 자기의 속은, 속에는 좋은 대로 마음껏 살았습니다. 마음껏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알고 보니 어떻게 해요? 죄였구나. 교만이었고 악한 길이었고 타락한 길이었고 주님을 배반하는 배신자였구나. 그래서 이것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율법의 교훈을 통해서, 율법의 책망을 통해서 우리가 바르게 알 수 있는, 주님을 알 수 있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복음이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나를 바라볼 수 있는, 나를 보는 이 거울을 통해서 나를 더 가까이 점검해보고 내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지를 나를 분별할 수 있는 이 <clears throat> 복음이 복음에 시작하기 전에 서론, 서론. 이 복음이 시작되지 않고 이 율법의 내 모습을 보지 못하면, 내가 제 나를 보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복음이 오지 못합니다. 반드시 요한의 세례를 지나야만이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이 입혀집니다. 그렇지 아니하고는 요한의 세례가 없이는 우리의 죄 모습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주님과의 관계가 시작이 안 됩니다. 반드시 복음이 시작되기 전에는 율법의 마침표를 요한이 마침표를 찍은 것처럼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육에 속한 것들, 세상에 속한 것들, 내가 좋은 대로, <clears throat> 내가 보기에 좋은 대로, 내가 옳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온 모든 것들 십자가 앞에 나를 내려놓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무익한 사람이었습니다. 먼지와 같은 불면 날아갈 수밖에 없는 작은 자였습니다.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복음은 반드시 죽어야 반드시 부활의 생명으로 나가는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우리가 복음의 결론은 무엇이냐? 결론. 결론이 무엇일까요? 결론. 우리는 율법의 마침에 요한의 세례까지가 마침표가 된다 했습니다. 마침표. 마침표는 어떻게 해요? 반드시 옛 것이 끝이 나야만이 마침표를 찍었어요. 다시 끝이 났어요. 그럼 어떻게 새로운 시작, 새로운 시작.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복음, 십자가의 기초가 있어야만이 다음에 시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결론은 뭐예요? 이렇게 복음의 결론은 무엇이냐? 십자가의 복음의 기초 위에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기둥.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기둥이 필요합니다. 첫째, 기초가 튼튼해야 되고 기초가 튼튼해야만이 안전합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은 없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기초를 하고 그 후에 기둥, 기둥, 성부 하나님의 기둥이 서고 성자 하나님의 기둥이 서고 성령 하나님의 기둥이 선다면 그곳은 안전한 곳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내 방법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동행하시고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이 복음의 자리, 반드시 기초가 십자가의 위에 <clears throat> 반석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구원해서 광야를 가는 동안에 얼마나 불평하고 얼마나 많은 원망을 합니까? 분명히 구원은 기쁜 소식이고 좋은 소식이고 아름다운 소식이고 축복의 소식인데 불구하고 축복은 잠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거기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막 예배를 하고 응? 합니다. 기뻐합니다. 기뻐합니다.
그런데 광야를 걷다 보니 어떻게 해요? 결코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비바람이 몰아치고 태풍이 몰아치고 흙먼지가 날리고 가다가 죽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많은 문제들이 생깁니다. 목마르기도 하고 배고프기도 하고 보면은 오늘 기뻐했는데 내일 가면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투고 다시 어떻게 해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이것만 반복하는 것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모세를 괴롭혔던 거예요. 왜 우리를 데리고 나왔느냐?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하려고 데리고 나왔느냐? 다시 돌아가자 돌아가자. 어디로? 애굽 땅으로 가자 가자. 불평하고 원망하고 탓하다가 어떻게 해요? 결국은 죽게 되는 것이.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일 세대가 다 죽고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불평, 원망, 탓 모든 것을 하다가 일 세대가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믿음을 바라보지 않고 말씀 붙잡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탓하고 어떻게 해요? 애굽만 바라보다가 오늘 다 죽게 됩니다. 오직 여호수아 갈렙만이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붙잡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때문에 여호수아 갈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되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복음의 결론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기초 위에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기둥이 되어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되고 권능의 옷을 입혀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과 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은혜 가운데 넉넉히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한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기고 승리하는 복음의 삶으로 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 영혼 한 영혼이 이 진리의 복음에 좋은 열매를 맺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